경기도 산업 현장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출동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붕괴가 되다 보면 전체가 이 사다리는 숨 못하게 하세요. 작업용이 아니에요. 사장님, 빼놓고 가시더라고요. 저는 차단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노동안전지킴이
노동안전지킴이 이진영입니다.
박현철입니다.
건설, 제조 산업 현장의 안전 파수꾼 경기도 노동안전지킴이를 만났습니다.
건설 중소규모 현장에서 재해예방 안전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점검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못해요. 이제 쓰면 안 돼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65cm나 돼요. 안전난간대도 없고 안전발판도.
추락재에 대한 걸 중점적으로 보고요. 그 현장에 비계가 제대로 맺어 있는지, 그 다음에 작업 발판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안전난간대가 되어 있는지, 추락 방호망이 되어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점검하고, 근로자에 대해서는 개인보호구 착용 상태를 확인하면서 계도하기 위해서 열심히 점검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찍어서 기록지를 하나 남기고 소장님 사인 받고 이렇게 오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과 대화를 해서 그 사람을 지적을 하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너무 세게 강하게 뭐뭐 해라 해라 이렇게 하면 받아들인 사람이 굉장히 거부감을 느낄 수 있고 반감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쪽으로 유도를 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거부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긍정적으로 수용을 해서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노동안전지킴이를 하게 된 계기는 모두 비슷했는데요. 바로 대한민국의 총체적인 안전 불감증.
이걸 억지로 맞춰주잖아요, 지금. 안 맞잖아요. 안전난간대가 절대 설치를 안 해요.
제가 잠깐 이제 삼풍백화점 시공하는 데 있었습니다. 마감 공사부터 쭉 있었는데 그때는 몰랐죠. 삼풍백화점이 붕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 후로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많이 가졌거든요.
건축 분야에 일을 하면서 많은 점검과 이런 업무를 수행을 했지만 공사가 너무 싸게 싸게 하니까 공사가 부실이 되다 보니까 안전을 유발할 수 있는 이런 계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많이 봐왔어요.
이런 경험이 그들을 노동안전지킴이로 이끌었습니다. 104명 경기도 노동안전지킴이 활동이 31개 시군의 건설, 제조 산업 현장에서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팀장님들 다니시면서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주기적으로 이제 나오시잖아요. 안 하던 사람부터 해야 되고 그렇다라고 봅니다.
경기도 노동안전지킴이는 지난해 시범사업으로 경기도 전역의 10개 지역의 노동안전지킴이를 실시하였습니다. 활동한 결과 10개 지역에서는 단 한 건의 산재 사망사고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점검을 갔을 때 개선이 된 모습을 봤을 때 우리가 열심히 했구나라는 어떤 자부심 같은 게 많이 느껴지곤 합니다.
근로감독관들이 공무적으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 노동안전지킴이들이 가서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메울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저희들이 충분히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거든요. 그 역량을 충분히 또 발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노동안전지킴이가 경기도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확산이 돼서 안전적으로 최우선의 목표가 될 수 있도록 계속 이 업무를 하고자 합니다.
경기도 노동안전지킴이 재해예방 좋아, 좋아, 좋아!